예, 오늘은 다니엘 일 장의 말씀을 갖고 작은 움직임이라도, 작은 움직임이라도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은 다니엘서를 읽으실 때마다 혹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읽으시나요? 어, 혹시 어떤 영웅의 이야기 뭐 이렇게 혹시 읽으십니까? 어, 그러실 수 있지요. 그리고 어느 기도회 이름은 이제 다니엘을 붙여서 다니엘 기도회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아이들의 이름을 지을 때도 또 다니엘의 이름을 이제 붙여서 짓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매우 어린 나이에 어린 나이에 바빌로니아라고 하는 식민지에 이제 끌려가서 그곳에서 이제 그의 인생을 아주 어렸을 때부터 믿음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떤 믿음의 영웅으로 생각하는 경향들이 우리 모두에게 많이 있지요. 어, 포로로 끌려갔기에 어떤 일이 벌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위기 상황 가운데 다니엘은 우리 모두가 알다시피 뜻을 정합니다. 그리고 왕의 음식을 거절하지요. 그래서 왕이 내린 음식, 왕이 친히 준비한 이 포도주를 다 거절하면서 오늘 본문의 기록처럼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그렇게 마음을 먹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 부분을 읽으면서 좀 이상한 생각이 들진 않으시나요? 근데 저는 사실 좀 이상한 마음이 들어요. 어, 이 부분을 읽다 보면 이것이 그리도 대단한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을 갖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다 잘 알다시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바빌로니아의 관리가 되기 위해서 바빌로니아의 언어와 문화를 배웠습니다. 사실 어느 한 사회에 동화되기 위해, 동화시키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거부감을 없애는 것이지요. 왠지 모르게 이질감이 느껴지면 그 문화에 속해지긴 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질감이 안 느껴지게, 거부감이 없게 어느 한 사회에 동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으로 가장 요긴한 것이 당연히 정치적이지 않은 문화에 관련된 것이죠. 그리고 또한 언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한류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세계 곳곳에서 인기가 있는 이유는 한국 드라마와 또 유명한 아이돌 그룹들 때문이지요. 제가 지난 주 중에 여러분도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지난 주 중에 어느 분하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한국 라면이 아주 많이 팔리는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맛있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한국 드라마를 보면 모든 주인공들이 라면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저 라면이 얼마나 맛있길래 드라마 나오는 주인공마다 다 라면을 먹는지, 그래서 꼭 한국 라면을 사서 드라마를 보면서 그 라면을 먹어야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라면이 이렇게 불티나게 팔린답니다.
매우 부드럽게 스며들어서 문화를 넘어서 한국이라고 하는 한 나라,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 대한 호감을 갖게 하는 것이 바로 문화이지요. 그러다 보면 자연히 한국어도 배우고 싶게 되고 결국 문화와 또 언어를 넘어서 한국을 그냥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정서적이고 문화적인 친근감은 또 그 어떤 수단보다도 한국과 매우 가까워지고 좀 더 넘어서면 이제 하나가 되고 싶은, 동화가 되고 싶은 그런 이제 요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니엘이 바빌로니아의 언어와 문화를 배웁니다. 그리고 그냥 배운 것이 아니라 매우 잘 배웠어요. 그리고 매우 뛰어나게 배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보진 않았지만 다니엘 일 장 이십 절을 읽어보면 거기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지혜와 지식이 다른 어떤 이들보다도 열 배나 뛰어났다고 말합니다. 이거는 뭐 말 그대로 수량적으로 열 배가 아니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났다는 거예요. 그 어떤 바빌로니아 사람들보다도 더 바빌로니아 사람이었고 그 어떤 바빌로니아 관리들보다도 더 바빌로니아 관리다운 이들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교육과 학문을 그냥 배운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배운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바빌로니아에 태어나서 그 언어와 문화에 몸담고 있는 사람보다 이방인이 열 배나 뛰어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분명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열심히 배웠고 또 열심히 공부했고 또 시험을 쳤고 거기서 가장 뛰어난 성적을 받은 것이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나라의 근현대사의 역사와 세계의 현대사들을 읽어보면 나라를 강제로 빼앗기고 그 나라 국민들에게 자기 나라식의 교육을 시키는 것은 늘 있어왔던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특별히 최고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다는 것은 분명 매우 적극적으로 그리고 매우 열심히 우리의 성경을 텍스트로 말하면 이교의 학문과 교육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빌로니아의 공직을 맡기에 적합한 자격, 아니 그 이상의 최적의 요건을 스스로 갖춘 것입니다. 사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을 보면 이것만이 아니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들의 이스라엘식 이름을 버리고 바빌로니아식 이름을 가집니다. 그것이 강압적이었든 아니면 자의적이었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바빌로니아인의 이름으로 바꾸어요.
한 사람에게 이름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정말 중요하지요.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기 때문이에요. 다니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이시다. 하나님이 나, 나를 지키시면서 다 모든 것을 이렇게 판단해 주신다, 이런 의미입니다. 근데 바빌로니아식 이름인 벨드사살은 바빌로니아의 신인, 신인 벨, 벨 신이여 그 생명을 보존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친구인 하나냐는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 라고 하는 참으로 은혜스러운 그런 이름인데, 그의 바뀐 이름인 사드락은 바빌로니아의 달의 신인 아쿠, 그 이름이 들어가서 아쿠의 명령이란 뜻이 바로 사드락이라는 이름의 뜻입니다. 다른 두 친구들의 이름 역시 이런 식이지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요 하나님과 관련된 사람이라는 뜻에서 바빌로니아의 신이요 우상과 관련된 사람이라는 뜻으로 이름이 바뀐 것이에요. 여러분의 이름에도 각자 뜻이 있을 것입니다. 분명 부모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낳고 이 이름을 갖고 좀 아름답게 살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이름을 지어준 것이죠. 근데 그 이름이 어느 날 바뀐 거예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제 이름은 안신권입니다. 근데 제 이름의 신권은 믿을 신의 권세의 권이에요. 그래서 학창시절엔 친구들이 너는 권력을 믿냐? 이렇게 하면서 막 놀리기도 했었는데, 사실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제 이름은 저, 제 어머님과 친분이 있던 어떤 여자 전도사님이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저희 집에서 유일하게 저만 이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지어주신 그런 것 말이죠. 근데 제 이름의 신권은 사실 믿음의 권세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목사가 된 지금 제 이름이 참으로 저의 정체성과 잘 맞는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제 이름을 여러 사정상 다른 종교나 무속과 관련된 이름으로, 예를 들면 안신권이 아니라 안정법 뭐 이렇게 <laughs> 바꾼다면, 여러분 그것을 제가 받아들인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제가 하나님을 버리고 신앙을 떠나서 이제 다른 신앙의 삶을 살겠다, 배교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바꾸거나 또는 바뀌는 것을 그대로 수용합니다.
이처럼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삼 년 동안 바빌로니아의 언어와 문화와 학문을 정말 잘 배웠고 이름도 바빌로니아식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은 바빌로니아 제국의 관리, 그것도 최고의 자리에 오르는 관리가 됩니다. 그리고 바빌로니아를 위해서 살아가지요. 이처럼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이고 또 그냥 받아들인 게 아니라 잘도 받아들이고 이제 와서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고 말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모습을 우리 모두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이에요. 고작해서 음식 먹는 것 그것 하나를 거부하는 것이 뭐 그리 대단한 것입니까? 다이어트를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을 하며 물만 마시는 이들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내가 어떤 음식을 먹는지 사실은 밖으로 잘 드러나지도 않아요. 내가 어제 저녁에 뭐 비빔밥을 먹었는지 치킨을 먹었는지 아무도 모르죠. 혼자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먹었다 말하고 건너뛸 수도 있죠. 반면에 이름은 하루에도 여러 번 불리고 또는 서명을 하면서 자신의 이름을 사인하기도 합니다. 내가 말하는 언어와 내가 입는 옷차림으로 내가 어떤 문화에 속해 있고 어떤 문화를 배경으로 살고 있는지 그대로 다 드러나는 거예요. 고대 시대는 더 그렇죠. 그의 행색이나 모양, 그의 옷차림, 옷의 색깔을 보면서 그가 어떤 문화 속에 어떤 직책에 어떤 종교를 갖고 있는지 다 드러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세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지키고 있다는 상징과 표현이 될 수 있는 이름과 문화와 옷차림은 다, 다 그냥 버리고 바빌로니아식을 다 받아들이고 고작해서 음식 하나 먹는 거, 그것 하나를 지금 하나님께 말하고 있고 지금 오늘 본문이 우리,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받아들이고 잘 확인할 수도 없는 음식을 거부합니다. 먹는 척하며 버릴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다니엘 십 장 이 절로 삼 절에 가보면 거기서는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내내 좋은 음식을 삼가고 고기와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고 몸에 기름도 바르지 않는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즉 오늘 본문 이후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채소와 물만 먹는 것을 그만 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는 왕이 내려준 고기와 포도주를 먹고 좋은 음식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한 세 이레 정도 잠깐 삼가는 기간을 가졌다고 하는 기록이 다니엘 십 장 이 절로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잘 드러나지도 않는 음식 거부의 행위와 이후에 왕이 내려주는 음식을 먹기까지 하는 다니엘의 모습에서 오늘 본문의 음식을 거부하는 행위가 뭐 그리 대단한 것이 되겠습니까? 이것이 신앙의 절개와 무슨 관련이 있고 또한 있다고 한들 얼마나 있을까요? 정말 별것 아닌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닌 정말 하찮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의 생각이죠. 이것은 우리의 관점입니다. 우리들의 이런 모습과는 달리 하나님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 결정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이 결정을 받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팔 절로 십육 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하나님이 중요한 상황의 변곡점에 등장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음식을 거부하는 그 별 볼 일 없는 그 하찮은 결단을 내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이 환관장에게서 호의와 동정을 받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하십니다. 그것이 구 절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다니엘이 환관장에게서 호의와 동정을 받도록 해 주셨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바빌로니아의 지식과 문학과 학문에 능통하고 환상과 온갖 꿈까지 해석하는 능력을 갖고 바빌로니아의 그 어떤 관리들보다 뛰어난 지혜와 지식을 갖게 된 것도 실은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이 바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네 젊은이들이 지식을 얻게 하시고 문학과 학문에 능통하게 하셨다. 그 밖에도 다니엘에게는 환상과 온갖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주셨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하는 이 모든 결정을 다 보셨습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 문화를 배우는 것, 언어를 익히는 것, 이걸 하나님께서 다 보셨어요. 그리고 이 작은 신앙적 결단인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을 드러나지도 않고 또 끝까지 지키지도 못하는 이 결단까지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작은 신앙적 결단을 받으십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에스더의 결단도 하나님은 받으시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 작은 결단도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사실 우리 대부분은 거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우리 대부분의 상황은 에스더의 죽으면 죽으리라는 상황이 실은 아니에요.
우리 대부분은 다니엘과 세 친구들의 이 음식을 거부하는 이 티도 나지 않는 믿음의 결단을 해야 하는 상황들을 훨씬 더 많이 살아갑니다. 이 작은 결단이 그런데 실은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이것으로 세상을 바꿀 수는 없고 에스더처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죽음에서 구원할 수도 없지요. 고작해야 내 안에 있는 티도 나지 않는 그 믿음을 지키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리 대부분의 신앙 생활이지요. 이름도 바꿔야 하고 의복도 바빌로니아식으로 바꿔야 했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모두 바빌로니아식으로 바꿔야만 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절박한 상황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이 여전히 지금도 그곳에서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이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음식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 작은 신앙의 몸부림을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이렇게 해서라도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것을 귀한 믿음으로 받아주신 것이에요. 만약 다니엘이 음식마저 먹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다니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다니엘은 작은 결단을 했고 결정을 했고 이 큰 거센 파도와 같은 바빌로니아 안에서의 그 삶 속에서 이 작은 것 하나라도 나의 믿음을 지켜나가겠다고 저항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바로 이것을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결코 영웅이 아니에요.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여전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려고 몸부림치는 식민의 땅에 작은 한 생명일 뿐인 것이 바로 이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들을 하나님께서 보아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작은 결단을 믿음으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작은 결단을 주님께서 알아주신 거예요. 죄송한데 성도님들 추우신 것 같아서 히터를 좀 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모양으로든 어떤 형태로든 내 안에 있는 믿음을 지키려는 작은 몸부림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작게라도 움직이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작다고 무시할 것이 아니고 미약하다고 깔볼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저는 단위에 올라올 때 시계가 있지만 시계를 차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을 들어 올릴 때 번쩍거리는 그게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릴 때 방해가 되실까 봐 저는 시계를 안 차고 올라와요. 주일은 시계를 집에다 놓고 옵니다. 근데 반지는 항상 끼고 옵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연애 때 끼던 반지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어느 한 남자 성도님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항상 반지를 끼고 다니시는 목사님을 보면서 저도 반지를 끼고 다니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반지를 보여주시더라고요. 사실 남자들에게 반지는 사실 좀 불편한 물건입니다. 무거운 짐을 들거나 하면 손가락이 아프기도 하고 또 반지가 휘기도 합니다. 제 반지도 지금 그런 모양이에요. 또 세수를 할 때나 운동을 할 때 자꾸 거치장스럽고 불편합니다. 근데 그런데도 끼고 다니지요. 별거 아닌데 이것이 제가 결혼한 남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합니다. 이 작은 반지 하나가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식사를 할 때 두 손 모아 식기도를 드려보십시오. 잠시 잠깐 지금 내 앞에 있는 그 음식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오 초 또는 십 초라도 두 눈을 감고 누가 볼까 좀 쑥스러우면 테이블 아래로라도 손을 내려서 두 손을 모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작은 몸부림을 하나님이 참으로 귀히 보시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차를 운전하기 전 핸들을 바로 잡지 말고 두 손을 모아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그 짧은 시간이 하나님의 동행을 요청하는 순례자의 기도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에요. 이 작은 것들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바빌로니아의 통치를 받는 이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이들임을 우리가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거센 파도 앞에서의 이런 작은 신앙의 결단과 작은 몸부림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는 하늘이의 유아 세례식이 함께 하게 됩니다. 십여 분 정도면 끝나게 될 이 예식, 길어야 십오 분, 이십 분인 이 예식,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 언제 유아 세례를, 세례식을 받았는지 잘 기억도 하지 못할 텐데 무엇하러 이런 시간을 갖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이 유아 세례가 하늘이가, 그리고 부모인 상욱 형제와 영은 자매가, 그리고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작은 몸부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보여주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해서 지켜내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정한 마음, 마음을 정했다고 말하는 다니엘의 마음은 바로 이런 마음입니다. 산을 넘는 그 큰 마음이 아니라, 바다를 가로지르는 커다란 마음을 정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결단으로라도 반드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겠다는 그 마음을 정한 것이에요. 우리는 수많은 이유와 근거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없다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그 뜻대로 살 수 없는 이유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하지 못할 그 수많은 이유들이 아니라 오늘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그 한 가지를 찾고 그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정하는 것이 바로 다니엘의 그 마음과 같은 마음이 되는 것이에요. 그 작은 몸부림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 가운데 우리가 어떤 사건과 또 상황에 놓인다 하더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작은 것이라도 드리겠다고 하는 이 정한 마음으로 우리의 인생을 잘 살아가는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과 또 이 말씀을 전하는 제 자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